그래도 파고 들어, 들어가고 있는 티원 선수예요.
자, 잡아서!
자, 들었습니다.
자, 잡아서!
자, 들었습니다. 자, 들었어요.
여기서 떨어뜨리면 됩니다. 떨어뜨리면 됩니다.
자, 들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요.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떨어뜨려서 뒤집거나 떨어뜨려야 됩니다.
자, 우선 즐거운 경기로 우리 아이들의 눈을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화끈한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소개시켜 주시죠.
자, 빨간색 스티커의 티원 선수입니다. 초록색 스티커의 비엘지 날아서 도착합니다.
자, 양 선수 뿔을 맞댔습니다.
자, 빨간색 스티커 티원 그리고 초록색 스티커 비엘지입니다.
비에이지 파이팅!
자, 티원 선수가 지금 뽑아내고 있어요.
자, 티원이 먼저 공격.
비엘 선수를.
자, 비엘지 선수가 첫 공격을 먼저 허용했지만 아직 버티면서 엉덩이 힘을 빡 주고 버티고 있어요.
자, 지금 중심을 잡고 버티고 있는데,
그리고 티원이 뽑아내고 있습니다. 비엘지를 지금 장수풍뎅이 다리 하나로 버티고 있는데 잡아서 뽑아내기 직전 장수풍뎅이 한 방에 넘기기가 과연 나올 것인가?
자, 오, 지금 자, 역전하고 있어요. 비엘 선수 지금. 오, 잘 다시 한번. 오, 잘 빠져나왔는데 어떻게 했죠?
자, 빠져나왔는데 어떻게 됐죠 지금? 도망가기 시작했죠. 티원이 비엘지를 꺾고 다음 경기에 진출합니다.
역전하고 있어요. 비엘 선수 지금. 오, 잘 다시 한번. 오, 잘 빠져나왔는데
자, 빠져나왔는데 어떻게 됐죠? 도망가기 시작했죠. 티원이 비엘지를 꺾고 다음 경기에 진출합니다. 자, 다음은 흰색 스티커의 웨이보 선수입니다.
자, 티원 선수 또다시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어요.
자, 흰색 스티커의 웨이보 선수 지금 밥 먹기 바쁜데요. 티원이 먼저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웨이보 선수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 과연 겁먹은 걸까요?
빨간색 스티커 티원 그리고 흰색 스티커의 웨이보입니다. 그리고 티원이 먼저 공격을 시작했고 웨이보가 받아치기 시작했습니다. 흰색 스티커 웨이보가 지금 조금씩 물러나는데 더 이상 뒤에는 절벽이기 때문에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자, 티원 선수 지금 빈틈 파고들고 있어요.
옆으로 뿔을 슥슥슥 긁으면서 크게 찌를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자, 티원이 먼저 공격했습니다.
자, 제대로 걸렸습니다.
자, 하지만 웨이보가 웨이보가 받아칩니다.
오, 지금 목을 꺾어서, 오.
와, 방금 좀 위험했죠. 티원이 웨이보 한 방 한 방이 묵직합니다. 하지만
자, 티원 선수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연속 연속 공격으로 자, 절벽 끝까지 밀고 나갔습니다.
위기가, 오, 잘 빠져나오는 티원 선수 다시 한번 들어가, 오.
오, 방금 웨이보가 또다시 큰 거 한번 먹였습니다. 이제 웨이보가 몸이 제대로 풀렸습니다.
자, 잡아서 여기서 여기서 떨어뜨리면 됩니다.
자, 들었습니다. 자, 들었어요.
떨어뜨리면 됩니다.
자, 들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요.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떨어뜨려서 뒤집거나 떨어뜨려야 됩니다.
어제도 어!
아, 마무리를 못했어요, 티원. 다시 한 번 더 승부가 들어가는 두 선수.
괜찮습니다.
힘에서는 확실히 웨이보 쪽이 유리한데, 아, 티원이 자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웨이보를 한 방 더 뛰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웨이보를 한 방 더 뛰기. 일 대으로 티원이 앞서나기 시작합니다.
자, 웨이보 선수 이제는 안일하게 대처하면 안 됩니다.
자,
지금 티원 선수 계속 파고들려고 밑에 있는 공간을 엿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공간 창출 굉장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볼을 맞댄 상태에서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최대한 밀어 넣으려고 하는데, 아! 자, 티원, 티원도 다시 웨이보를 뽑아내기 직전입니다. 다시 엉덩이가 들린 웨이보 지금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팽팽한 힘의 균형이에요 지금. 웨이보 선수 지금 바글바글 거리고 있어요.
자, 자, 다시 맞습니다. 뒤로 물러나고 넘겨버립니다.
자, 티원 자, 티원
넘겨버립니다. 자, 오늘 최종 챔피언 티원입니다.
거리고 있어요. 자, 티원 거리고 있어요.
맞습니다. 뒤로 물러나고 넘겨버립니다.
자, 티원
왕관을 챔피언에게 수여합니다. 새로운 챔피언이 된 티원. 자, 챔피언 하우스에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끈한 한방 한방으로 챔피언을 차지하는 에스케이티 티원 선수입니다.